여기가 한 40cm 들어갔거든. 이제 이걸로 들어 올려서 당기면서 올린 다음에 나무 개 가지고 용접하는 쪽으로. 얘 힘도 얻고 얘 힘도 얻고. 에이, 굴삭기 혼자서 하다가 찢어 먹었잖아. 어머, 여길 들면 안 되지. 저 밑에를 들어야지. 또 해먹을 뻔했네. 씨. 밑에 H빔을 올려야 돼. H빔을. 이번에는 실패하면 안 되지. 그럼 여기에서 굴삭기 들어와서 여기서 살짝 당겨주고 저놈이 저쪽에서 살짝 당겨주고. 요번엔 실패하면 안 돼. 천천히 하자. 바 또 하나 있을 텐데. 쬐깐한 바가 하나 또 있어야 되는데. 이럴 수가. 두 개를 넣어놔 두고 갔는데 내가. 어허, 씨. 아이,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